안녕, 초록이와 개구리티비의 초록이에요. 오늘은 사랑 배달함에서 인형을 뽑은 다음 음, 박자 편집을 해서 올려볼 거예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게요. 자, 그럼 뚜껑을 열었고 바로 한 개 뽑아볼게요. 첫 번째는 해롱해롱 뭔가 이모티콘 같은 게 나왔네요. 바로 까볼게요. 이게 나왔어요. 다른 것도 까볼게요. 이게 나왔어요. 까볼게요. 호랑이가 나왔네요. 다음 걸 뽑아볼게요. 이건 뭘까요? 열게요. 아, 중복이네요. 다음 걸 뽑아볼게요. 이게 나왔어요. 열어볼게요. 짠! 너무나도 귀여운 고양이가 나왔네요. 고양이 맞나? 다음 것도 뽑아볼게요. 짠! 바로 열어볼게요. 귀여운 꽉꽉이가 나왔네요. 그럼 박자 편집은 이 탄에서 할 거니까 꼭 시청해주세요. 자, 그럼 안녕!